쳤습니다. 자, 대열 선두는 7번 임섭, 이어서 3번 문현진, 6번 하수용, 4번 손용호, 5번 이상현, 1번 유연종, 2번 박동수 선수. 창원 레포츠파크 창립 23주년 기념 특별경륜 선발급 예선전 첫 경주 긴장감이 흐르고 있습니다. 3번, 6번, 7번, 4번, 2번, 5번, 1번 선수 더 강렬한 한 바퀴 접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일단 대열 선두는 6번 하수용 선수입니다. 이어서 3번 문현진 뒤쪽으로 4번 손용호 그리고 5번 이상현 안쪽으로 7번 임섭 선수가 있습니다. 6번, 3번, 1번, 4번 선수가 최고의 승부 시점 바라봅니다. 대열 앞쪽으로 이동하는 1번 유현종 선수입니다. 안쪽에서 막아서는 6번 하수용 뒤쪽으로 3번 문현진 뒤쪽으로 5번 이상현의 대결입니다. 6번 하수용, 6번 하수용 바깥쪽 1번 유현종 안쪽 3번 문현진 6번, 3번, 1번 6번, 3번, 1번 3명의 선수가 접전을 펼친 선발급 제1경주가 끝났습니다. 자, 여러 명의 선수가 경주를 펼쳤던 선발급 제1경주였습니다. 함께해 주신 경륜팬 여러분 고맙습니다.
선수가 3번 안창진 선수의 앞쪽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4번의 권혁진과 6번의 정하늘 바깥쪽에서 치고 나서는 1번의 김우겸 선수입니다. 선두 1번의 김우겸 선수, 이어서 6번의 정하늘, 뒤쪽에는 2번의 인치환, 안쪽에는 4번의 권혁진, 뒤쪽에는 3번의 안창진 선수, 6번, 2번, 1번, 3번, 4번 선수 이제 한 바퀴를 남겨놓고 있습니다. 선행 스포트 6번의 정하늘 선수입니다. 이어서 2번의 인치환 안쪽 파고든 4번의 권혁진과 바깥쪽에 있는 3번의 안창진 선수, 3번과 4번의 3위권 접전입니다. 선두는 계속해서 6번의 정하늘 선수, 이어서 차분히 마크하는 이번에 인치환 선수와 안쪽에서 끝까지 버티고 있는 4번의 권혁진, 바깥쪽 3번의 안창진 선수 마지막 직선주로 바깥쪽 추입, 이번에 인치환 2번과 6번 3번입니다. 6번 정하늘 선수를 활용한 이번에 인치환 선수 추입 승부로 가장 먼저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이상으로 특산급 제2경주 제열, 그 뒤쪽에 있는 1번 7번 정혜민 선수와 1번의 공태민, 뒤쪽에는 2번의 정재환 선수와 3번의 김영섭 선수 이제 2코너 통과하고 있습니다. 선두 4번의 윤현준 선수가 대열 뒤쪽을 견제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6번의 정태양 바깥쪽에서 앞쪽으로 이동하는 3번의 김영섭 선수, 뒤쪽에는 5번 류재열 선수와 7번의 정혜민, 1번의 공태민, 2번의 정재환 선수, 4번, 6번, 3번, 뒤쪽 5번, 7번, 1번, 2번 선수 이제 한 바퀴를 남겨놓고 있습니다. 바깥쪽 스포트 5번의 류재열 선수, 따라붙는 7번의 정혜민 선수와 1번의 공태민, 안쪽에는 4번의 윤현준 선수 2코너 통과했습니다. 대결을 넘어간 5번의 류재열 선수, 마크하고 있는 7번의 정혜민과 1번의 공태민, 뒤쪽 2번의 정재환 선수 이제 마지막 직선주로입니다. 안쪽 5번의 류재열, 바깥쪽에서 7번의 정혜민, 7번, 1번, 5번, 7번, 1번, 5번.
5번 류재열 선수를 활용했던 7번 정혜민 선수 추입 승부로 가장 먼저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이상으로 특선급 제3경주 함께하셨습니다. 성원해주신 경륜팬 여러분 고맙습니다. 2번의 조영환 선수와 7번의 박용범, 3번의 김현경 선수 이제 1코너 통과하고 있습니다. 5번, 4번, 1번 뒤쪽에는 6번, 2번, 7번, 3번 선수 2코너 통과했습니다. 선두는 계속해서 5번의 황준하 선수 이어서 4번의 한타키 바깥쪽 빠져나오는 6번의 임채빈 선수 이제 4코너 통과하고 있습니다. 선두 6번의 임채빈 선수 이어서 2번의 조영환 선수와 7번의 박용범 선수 이제 한 바퀴를 남겨놓고 있습니다. 6번, 2번, 7번 뒤쪽에는 3번과 5번 선수 2코너 통과했습니다. 선두는 계속해서 6번의 임채빈 선수 대열을 길게 끌어가고 있습니다. 6번의 임채빈, 2번의 조영환, 7번의 박용범 선수. 자, 이제 직선주로 6번, 2번, 7번, 6번, 2번, 7번, 2번, 7번, 7번과 2번, 2번과 7번. 긴거리 승부를 펼쳤던 6번의 임채빈 선수 가장 먼저 결승선을 통과했고 2착 접전으로 2번과 7번이 접전을 펼쳤습니다. 이상으로 특선급
9월의 첫날 보내드리는 K사이클 경륜 경주, 과연 광명 첫 경주, 첫 단추 어떻게 꿰일지 승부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대열앞선 큰 변화는 없고요. 타종선 그대로 통과할 때 바깥쪽 6번의 구광규 선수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3번의 박효진 선수 뒷자리를 단독 마크. 3번 박효진, 3번 박효진 선수가 그대로 속도를 올려가면서 자력 승부, 자력포를 쏘아올린 3번 박효진 선행 스타트. 뒤쪽 6번 구광규, 이어서 7번 이은호 선수, 6번 단독 마크, 367번, 367번의 대열앞선 흐름 속에 7번 뒷자리에서 4, 5번 선수들이 현재 병주 중이고요. 6번의 구광규 선수가 바깥쪽 빠져나오기 시작합니다. 바깥쪽 7번의 이은호 선수도 빠져나왔고요. 현재 3번 바깥쪽 6번의 구광규, 바깥쪽 7번의 이은우, 7번 이은우 선수가 가장 먼저 결승선을 통과한 선발급 제1경주였습니다. 순위 확정했을 때까지 경주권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뒤쪽에서 빠져나올지 7번, 6번, 2번, 4번, 3, 5, 1번의 흐름 그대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현재 앞쪽에 있는 4명의 선수들이 있고요. 3번의 배석현 선수가 조금씩 바깥으로 이동하는 듯 보이는데요. 이제 타종선 통과하면서 6번의 박일영 선수가 속도를 올리기 시작합니다. 3번의 배석현 선수 트랙 상단에서 속도를 올려갑니다. 자력 승부가 가는 두 선수들이 대열앞선에서 병주 진행 중에 바깥쪽 3번 배석현 선수가 대열 선두로 빠르게 이동했습니다. 3번 배석현 선행, 뒷자리 2번 오정석 선수가 3번을 단독 마크합니다. 이어서 바깥쪽 5번의 김용남 선수가 2번 뒷자리, 현재 안쪽에서 버티는 6번의 박일영 선수, 3번, 2번, 5번, 3번, 2번, 5번의 대열앞선 흐름 속에 3번의 배석현 선수가 끝까지 버틸지, 바깥쪽 2번의 오정석 선수가 막판 추입 2번.
그리고 이어서 5, 3번, 3, 5번의 2, 3위권 접전이 펼쳐졌습니다. 이번에 오정석 선수가 막판 추입을 성공시키면서 1승 추가합니다. 경주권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선수 기수와 나이가 어린 4번의 김범중 선수가 대열 앞에 위치해 있고요. 금정팀 선수들 4, 7, 2번 선수들이 대열을 조금씩 퍼뜨리면서 견제를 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승부 타임을 걸지 않고 있습니다. 4번, 7번, 2번 이어서 3, 5, 1, 6번까지 그대로 대열 흐름 이어가면서 바깥쪽 3번의 박광재 선수가 스퍼트를 올리기 시작합니다. 3번 박광재, 3번 박광재 이어서 4번의 김범중 선수도 속도를 올리면서 3번, 4번의 병주 속에 3번의 박광재 선수가 4번 뒷자리에서 다툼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트랙 상단에서 젖히기 승부수 3번의 박광재 선수가 4번을 넘어섭니다. 안쪽 파고드는 6번의 강철호 선수까지 뒤쪽 5번 김치권 선수가 3번을 단독 마크합니다. 3번의 박광재, 3번의 박광재 선수 바깥쪽 5번의 김치권 선수 3번 5번의 접전 3번 5번 이어서 2번까지 5번과 3번, 3번과 5번의 1, 2위권 접전이 펼쳐졌던 제3경주였습니다. 순위 확정했을 때까지 경주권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5, 1, 7, 3번 선두유도원 이 트랙을 벗어났음에도 대열에 큰 변화는 없습니다. 하지만 이때 5번의 한기봉 선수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2코너 통과부터 앞쪽으로 이동하면서 짝수 배분의 3명의 선수를 덮고요. 현재 5번의 한기봉 선수가 대열 앞선 현재 위치해 있고 안쪽 파고드는 현재 1번의 김성진 선수가 바깥쪽에서 계속해서 페달링을 하고 있습니다만 5번의 한기봉, 5번의 한기봉 바깥쪽 1번의 김성진, 1번의 김성진 선수가 긴거리 승부수를 던졌습니다. 1번의 김성진 선수의 선행 스타트, 뒤쪽 7번의 정성훈 선수가 1번을 단독 마크, 이어서 안쪽 5번 한기봉 선수와 5, 7번 선수들이 대열 뒤쪽에서 현재 1번 뒤쪽에서 나란히 병주 중에 있습니다. 1번의 김성진 선수의 선행이 어디까지 이어질지 1번 바깥쪽 7번의 정성훈, 바깥쪽 3번의 권용재 선수까지 7번 이어서 후속권 접전. 순위 확정했을 때까지 경주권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따라붙으면서 내외선 나란히 달리고 있습니다. 선두유도원 퇴피했습니다. 현재 1, 5번 선수들이 대열 앞선에 위치해 있고요. 5번의 정찬권 선수, 바깥쪽 2번 신영국 선수까지 5번의 정찬권 선수가 1번을 빠져나오면서 대열 선두로 이동합니다. 현재 5번의 정찬권 선수 뒷자리 현재 팔당팀 선수들 바깥쪽 7번의 곽충원 선수가 속도를 올리면서 빠르게 선두로 이동합니다. 7번 곽충원 선수가 이제 뒤쪽을 바라보면서 현재 선두 자리를 지키고 있는데요. 그대로 대열 떠밀리면서 선행 승부에 나설 것으로 보입니다. 7번 곽충원 선수가 그대로 선행 승부에 돌입하고요. 이어서 3번의 홍민용 선수, 바깥쪽 4번의 유일선 선수가 초반 승부수를 던지면서 바깥쪽에서 페달링을 가속하고 있습니다. 4번 유일선 선수가 젖히기 승부수 2단 젖히기 돌파하면서 3번 7번 넘고 5번의 정찬권 선수가 이때 4번 뒤쪽에서 기회를 넘보고 있습니다. 4번 유일선 선수가 버틸지 뒤쪽에서 넘어설지 버팁니다. 4번 5번 6번.
득점에서 앞서 있는 세 선수가 모두 득점 3강 세 선수가 입상권 진입, 4번 유일선 선수가 1승을 추가합니다. 경주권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이제 승부의 시간이 다가오면서 선두유도원 트랙을 벗어났습니다. 1, 2, 4, 7, 6, 5, 3번의 흐름 속에 누가 먼저 스퍼트를 할지 2번의 홍석환 선수가 빠져나오면서 선두로 이동했습니다. 2번 홍석환 선수가 뒤쪽 흐름을 예의주시하고 있는데요. 7번의 조봉철 선수가 바깥쪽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7번 조봉철 선수가 타종선 먼저 통과하면서 그대로 자력 승부포를 쏘아 올립니다. 7번 조봉철 선수가 긴 거리를 길게 끌어갑니다. 7번 조봉철 선수의 선행 스타트. 뒤쪽에 6번의 황정현 선수가 7번의 단독 마크, 이어서 2, 5번 선수들이 6번 뒷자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7번의 조봉철 선수의 선행이 어디까지 이어질지, 뒤쪽에 6번의 황정현 선수가 밀착 마크하면서 이어서 5번의 김성현 선수가 6번 뒷자리를 마크하고 있습니다. 7번의 조봉철 선수가 버틸지, 6번의 황정현 선수가 넘어설지, 7번 조봉철 선수가 버팁니다. 7번, 6번, 5번. 자력 승부의 대명사 7번 조봉철 선수가 끝까지 버티면서 1승을 가져갑니다. 경주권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선수와 6번의 장찬재 선수가 5번 뒷자리에 위치해 있는데요. 이제 승부 타임을 맞춰서 바깥쪽으로 빠져나올지도 관건입니다. 1번의 공민규 선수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1번의 공민규 선수가 4, 5번 앞자리로 자리를 옮기면서 현재 타종선을 가장 먼저 통과합니다. 이때 뒤쪽에서 4번의 김선구 선수 기회를 엿보고 있고요. 1번의 공민규 선수 바깥쪽, 2번의 박윤화 선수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이번에 박윤화 선수, 그리고 4, 5번 선수들도 병주 중. 현재 5번의 김옥철 선수가 2번의 박윤화 선수와 선행 대결을 펼칩니다. 안쪽에 버틴 5번의 김옥철 선수, 뒤쪽에 2번의 박윤화 선수도 트랙 상단에서 버티고요. 뒤쪽에서 7번의 이성광 선수가 페달링을 가속합니다. 5번 뒷자리 6번 장찬재, 이어서 2번까지 2번의 속도가 빠지고요. 이어서 3번의 김주원 선수가 6번 뒷자리, 5번의 김옥철 선수가 끝까지 버텨내고 있습니다. 5번, 6번, 3번, 5번, 6번, 3번. 자력 승부 끝까지 버텨낸 5번 김옥철 선수가 1승 추가합니다. 경주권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6번의 김태한 선수 뒤쪽에 있는 4번의 주현욱 선수, 과연 어떤 선수가 긴거리 승부를 펼칠지. 뒤쪽에서도 1번의 정윤재 선수가 언제든지 앞으로 나올 수 있는 상황입니다. 앞선에 있는 선수들이 뒤쪽에 있는 선수들을 견제하면서 역시 1번의 정윤재 선수가 앞쪽으로 나가기 시작. 맞받아치는 6번과 4번입니다. 1번의 정윤재 선수가 바깥쪽에서 속도를 내기 시작합니다. 뒤따라가는 건 3번의 어미태. 6번 바깥쪽으로 1번의 정윤재 선수가 속도가 점점 더 붙습니다. 6번과 1번, 1번과 6번의 긴거리 승부 싸움 속에 1번의 정윤재 선수가 앞쪽으로 나왔습니다. 1번 뒤쪽에는 3번의 어미태가 단독 마크. 1번과 3번이 점점 속도가 붙습니다. 뒤쪽에는 6번의 김태한 선수가 따라갑니다. 1번, 3번, 6번, 1번, 3번, 6번, 바깥쪽에 4번 주현욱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1번과 3번, 1번, 3번, 1번, 3번, 그리고 3위 접전입니다.
뒤쪽에 있었던 1번의 정윤재 선수의 기가 막힌 타이밍, 긴거리 승부 이어가면서 1번의 정윤재 선수가 첫째 날 승리를 가져갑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경기를 진행 중입니다. 4번, 2번, 1번, 6번, 7번, 3번, 5번 순으로 현재 경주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선두는 4번의 권정국, 2번의 이영민 선수가 약간의 격차를 두면서 뒤쪽을 바라볼 때 7번의 정지민 선수가 바깥쪽에서 올라옵니다. 7번의 정지민 선수가 바깥쪽에서 속도를 내기 시작했고 4번을 넘어서 선두가 됐습니다. 뒤쪽에는 3번의 김홍일 선수가 따라가고 이어서 5번의 손재우 선수입니다. 7번과 3번 그리고 1번과 5번입니다. 7번의 정지민 선수의 긴거리 승부, 뒤쪽 3번 김홍일이 따라갑니다. 1번과 바깥쪽으로 5번, 7번, 3번, 1번, 7번, 3번, 1번, 뒤쪽 5번, 안쪽 4번입니다. 7번의 정지민 선수 뒤쪽에 3번의 김홍일 선수가 격차를 뒀다가 이제 속도를 올리기 시작합니다. 7번 바깥쪽으로 3번, 7번과 3번, 3번과 7번, 3번, 7번, 1번입니다. 김홍일 선수, 3번의 김홍일 선수가 결승선 바로 앞에서 승리를 만들어냈습니다. 3번의 김홍일 선수가 첫째 날 1승을 가져갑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1번 이어서 6번 뒤쪽으로 2번과 7번 순입니다. 선두유도원 트랙 벗어났습니다. 과연 어떤 경주가 펼쳐질지 7명의 선수들이 이제 2코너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본격적인 경주를 앞두고 있는 7명의 선수들 4번, 5번, 3번, 1번, 6번, 2번, 7번의 흐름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대로 타종선까지 통과하는 7명의 선수들, 아직까지 승부 타이밍을 보는 선수가 없습니다. 그대로 속도 살려나가는 4번의 정하전 선수. 4번의 정하전 선수가 속도를 냅니다. 4번 정하전, 4번의 정하전 선수, 그리고 뒤쪽에 1번과 3번, 3번과 1번의 몸싸움 속에 안쪽 파고드는 1번 정영규 선수입니다. 1번의 정영규 선수가 안쪽을 파고들면서 선두로 나서기 시작. 뒤쪽에 5번의 윤진규가 젖히기를 시도. 1번 바깥쪽으로 5번, 그 뒤따라가는 건 6번의 성정우입니다. 1번과 5번, 5번과 6번, 5번, 6번, 5번, 6번, 1번입니다. 5번의 윤진규 선수, 5번의 윤진규 선수가 당황하지 않고 자신의 길을 가면서 가장 먼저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선두유도원 트랙 벗어났고 6번의 김민수 선수 바깥쪽으로 5번의 임대승 선수가 올라옵니다. 5번의 임대승 선수 안쪽에는 6번의 김민수, 6번과 5번, 5번과 6번의 힘싸움 속에 바깥쪽 5번 그리고 안쪽에는 6번, 5번의 임대승이 뒤로 물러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서 6번, 4번, 2번, 7번의 이명현 선수가 과연 이것을 어떻게 풀어나갈지. 6번, 4번, 2번 뒤쪽에는 7번의 이명현, 이어서 1번과 5번 뒤쪽에 3번입니다. 6번의 김민수 선수가 그대로 속도 살려 나갈 때 이때 바깥쪽에 7번에 이명현이 나옵니다. 7번에 이명현, 하지만 4번에 박준성도 속도를 올려갑니다. 4번 바깥쪽으로 7번에 이명현, 2번에 박철성이 계속해서 7번에 이명현을 막아서고 있습니다. 2번과 4번, 4번과 2번, 4번, 2번 그리고 3번입니다.
4번 박준성입니다. 4번의 박준성 선수가 가장 먼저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6번의 장우준 선수가 선두가 됐고 이제 선두유도원 트랙 벗어납니다. 6번, 7번, 4번, 3번 그리고 1번, 2번, 5번. 이렇게 되면 1번의 최래선 선수 종합득점상 가장 점수가 높은 1번의 최래선 선수가 과연 어떤 작전을 펼칠지, 그 앞쪽에는 7번의 이성용 선수가 6번을 넘어섰고 7번 바깥쪽으로 4번 이태호가 속도를 내기 시작합니다. 4번 뒷자리 잡는 6번의 장우준, 3번의 이재림이 뒤쪽으로 밀려나갔습니다. 그리고 1번 최래선 선수 뒷자리로 결국 자리를 잡게 되는 이재림, 4번과 6번 그리고 1번입니다. 4번, 6번, 1번. 이때 바깥쪽 3번과 2번이 젖히기를 시도. 1번의 최래선이 맞받아칩니다. 1번의 최래선이 이제 나오기 시작. 1번의 최래선이 바깥쪽에서 속도 냅니다. 1번 그리고 뒤쪽으로 이제 2, 3이 접전. 1번, 7번, 3번입니다. 힘을 아껴놨던 1번의 최래선 선수가 결승선 앞에서 가장 먼저 통과했습니다. 승리 가져가는 1번의 최래선 선수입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이제 선두유도원 트랙 벗어났고 6번의 김범수가 대열 앞쪽에 자리를 잡은 상태, 뒤쪽 1번 신동현, 이어서 5번의 왕지현 선수가 그 뒤쪽입니다. 이때 5번의 왕지현이 앞쪽으로 나갑니다. 5번의 왕지현 선수가 빠르게 나왔고 그리고 그러자 2번의 박경호 선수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2번 뒤쪽에는 4번의 정재원 선수가 마크합니다. 2번의 박경호 선수가 이제 긴거리 승부를 선택. 뒤쪽에는 4번의 정재원 선수가 단독 마크. 이어서 7번의 김민준 선수가 4번 뒤쪽을 따라갑니다. 2번, 4번, 7번, 2번, 4번, 7번입니다. 이번에 박경호 선수의 긴거리 승부가 먹혀 들어갈지 뒤쪽에 4번과 7번이 나옵니다. 2번 바깥쪽으로 4번과 7번, 2번과 4번, 4번, 7번, 2번입니다. 4번, 7번, 2번, 4번, 7번, 2번 종합득점 1, 2, 3위가 나란히 결승선 통과한 특성급 제13경주였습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선수에게 긴거리 승부를 본인이 갈 것 같다는 의지를 보여줍니다. 그러자 정종진 선수가 다시 움직임을 가져갑니다. 그리고 그 앞선에서는 3번의 최종근 선수가 2번의 김우현 선수와의 격차를 조금 벌려놨고 4번의 홍희철 선수도 3번과의 격차를 좀 벌려놨습니다. 정종진 선수가 이때 움직임을 가져갑니다. 4번 넘고 그리고 이제는 3번 넘고 2번까지 넘을 수 있을 것인지 5번의 정종진 선수가 바깥쪽에서 움직임 가져갑니다. 뒷자리는 7번의 유태복이 따라갑니다. 5번과 그리고 뒤쪽에는 7번 그리고 뒤따르는 1번과 4번, 5번과 7번 그리고 뒤쪽에 3번, 1번 그리고 6번입니다. 5번의 정종진 선수 뒷자리 7번의 유태복, 5번과 7번 그리고 3번입니다. 5번, 7번, 3번, 5번, 7번, 3번입니다.
슈퍼특선 5번의 정종진 선수가 오늘 긴거리 승부를 가져가면서 가장 먼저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이 형성됩니다. 이제 본격적인 경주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번에 엄정일 선수가 여전히 선두인 가운데 뒤쪽에는 5번의 손경수, 이어서 4번 신은섭 선수 뒷자리 3번의 황승호 선수입니다. 2번, 5번, 4번, 3번, 7번, 1번, 6번 그대로 그대로 속도 살려나가면서 이제 타종선까지 통과. 이때 5번의 손경 선수가 바깥쪽으로 움직이기 시작. 뒤따라가는 건 4번의 신은섭, 이어서 3번 황승호가 따라갑니다. 5번의 손경수, 5번의 손경수 선수가 이제 마지막 한 바퀴를 이끌어갑니다. 뒤쪽에 단독 마크 4번 신은섭, 이어서 3번의 황승호입니다. 5번, 4번, 3번, 그리고 뒤쪽에 7번의 김영환 선수가 따라갑니다. 5번 뒤쪽에 4번의 신은섭 선수, 5번, 4번, 3번, 4번 뒤쪽으로 3번까지 속도 내기 시작. 4번과 3번, 4번, 3번, 4번, 3번, 5번입니다. 4번의 신은섭 선수, 4번의 신은섭 선수가 본인의 장점인 이제 마크 추입으로 첫째 날 승리를 가져갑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